안녕하세요. 김겐다입니다유와 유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프로듀스 101 재팬 드디어 네 번째 컨셉 평가 시간입니다. 이번에 볼 무대는 랩 위주의 강렬한 댄스 힙합 장르 홍치 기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보시죠. 오, 내 스타일이야. 이런 스타일. 오, 레벨 퍼팅 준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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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락. 탈락. 오. 강렬해. 진짜. 오, 기타, 기타, 기타 한다야. 우와, 오. 뭐 다비야 다비 다비 맞아 맞아 아이콘, 아이콘. 아이콘. 와 애들 아옷 지금 의상 스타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다 아, 진짜 힙합 그니까 요새 유일한는이 그렇게 좋아 보이요 야. 야. 오! 음. 음. 랩에도 근무가 멋있구나. 그니까. 와. 랩이 진짜 고급스러워, 되게. 얍얍! 그니까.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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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브라, 오, 색. 야, 야. 오, 이거 약간 아이즈원인데? 오, 오, 오. 아이언 목소리. 진짜. 와, 진짜 처음 들어봤다. 야, 목소리 너무 좋다. 랩이랑 너무 잘 어울려. 오. 야, 얘가 요즘에 진짜 요즘이 아니라 원래 한 거네. 한국에서도 인기 많아. 포기하지마 아키라미나 외하라준입니다お 가져야겠어요. 와, 이게 진짜 다 아이돌 같네. 대단해. 오. 오! 멋있어, 진짜. 기본 베이스가 되게 멋있다, 괜찮아. 의상도 잘 어울리고, 그니까. 춤도 잘, 진짜 멋있고. 오! boom, boom, cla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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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진짜 아. 어. 오우 <laughs> <오>, 맞아 p 르 l a 치기야 a p c l 진짜 c l 우 p c l 잘 안나와. 진짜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진짜 제 어. 스타일이었고, 네. 랩의 근무랑 진짜 잘 어울린다는 것도 진짜 이번에 그러니까. 처음 인것 같아요. 원래 이 정도 랩할 정도면은 진짜 해알량이 엄청 나와야 되거든요. 네. 마지막에 다들. 그니까. 힙살이 <laughs> 한번 없이 그 완벽한 무대를 아, 만들었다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박수를 빌릴만 합니다. 제가 진짜 목소리 좋은 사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어 맞아요. 그래서 그 저음으로 랩시작한 저요? 진짜. 아. 네. 저음 아 저음 <laughs> 저음으로 래 시작했던 사람들 기억이 남고 <laughs> 아 아까 그 친구 네, 그 다음에 음. ABC <laughs> 그 <그게> 너무 <laughs> 귀여웠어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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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웠어 킹켄타의 하이라이트 코너